이의 n이 이십 자리 수가 된다라는 말은 로그의 이의 n이 정수 부분이 십구 점 얼마 얼마 이래 돼야지 얘가 스무 자리예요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. 왜 그런가 잘 모르겠으면 연습해 보면 로그 백은 이가 되죠. 세 자리니까, 세 자리니까 이가 되더라. 로그의 천은 네 자리니까 삼이 되더라. 그러면 로그에 여기에 스무 자리, 이십 자리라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되겠다? 십구 점 얼마 얼마가 돼야 되겠네. 십구 점 얼마 얼마가 된다라는 말은 십구에서부터 로그 이의 n이 이십 사이에 있다는 소리인데, 요 n이 내려오게 되면 얘는 n 곱하기 로그 이가 되죠. 그래서 로그 이 자리에 영 점 삼 대입하고 다시 적어보면 십구, 얘는 n 곱하기 영 점 삼, 이십 이런 형태죠. 이게 십분의 삼이니까 역수로 넘겨서 삼분의 십 해보면 얘는 삼분의 백구십, 이백. 이거 나누어 보면 얘가 육십삼 점 육십삼 점 얼마 얼마 되고, 얘는 나누어 보면 육십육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됩니다. 요 사이에는 자연수 n 찾으면 되죠. 육십삼보다 커야 되니까 n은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오 점 얼마 얼마보다 작으면 되니까 육십육도 되는 겁니다. 얘를 합을 구하세요. 요거 세 개 더하면 되죠. 그래서 합은 백구십오.